태광산업 석유화학 노동조합 동지여, 오늘같이 이 대우로 끝까지 간다면 사측의 거대한 자본도 두렵지 않습니다. 노동조합의 정당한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생적 필사, 필사 즉생을 정신으로 죽기를 각오하고 모든 것을 다 바쳐서 강력하게 결사투쟁해 나갈 것이며 우리의 요구를 기필코 관철시킬 것입니다. 힘찬 구호로 인사 올립니다. 동지여, 내가 있다! 내가 있다! 동지여! 네! 그동안 경과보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천십팔 년 삼월 십오일 <clears throat> 노사 상호간 상견례를 실시하였으며 삼월 이십일일 일 차 교섭, 삼월 이십팔일 이 차 교섭, 사월 사일 삼 차 교섭, 사월 십이일 사 차 교섭, 사월 십팔일 오 차 교섭, 사월 이십오일 육 차 교섭, 오월 삼일 칠 차 교섭, 오월 십일 팔 차 교섭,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날 저녁 일 차 실무교섭, 오월 십사일 이 차 실무교섭, 오월 십육일 주차 교섭을 하였습니다. 상견례 포함 총 열두 차례의 교섭을 시도하였지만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는 회사 측의 태도에 더 이상 교섭의 의미가 없어 교섭 결렬을 선언하고 지방노동위원회에 오월 이십팔일자로 노동쟁의 조정신청을 접수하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유월 사일 일 차 조정회의, 유월 십일일 이 차 조정회의를 하였고 다가오는 유월 십팔, 유월 십팔일은 삼 차 조정회의가 마지막으로 있습니다. 이날 조합원들의 요구가 관철되지 않으면 더 이상 물러서지 않을 것이며 강력하게 결사투쟁해 나갈 것입니다.
이제는 노동조합의 선두로 모든 동지들이 똘똘 뭉쳐 임금 인상 및 이익 분배를 위해 동지 여러분들과 같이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. 태광석유화학 조합 동지 여러분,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위원장님의 총지휘 아래 집행부를 믿고 따라올 수 있겠습니까? 예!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고 당부 말씀을 몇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. 목이 매네요. 한번 함성 한번 질러줍시다. 함성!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왜 우리는 단결했습니까? 그동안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? 최근 십팔 년간 두 차례를 제외하고 영업이익 흑자 기록, 금액으로는 총 일조 오천억 원, 평균 팔백이십억 원을 매년 벌어다 주었습니다. 그런데 우리에게 돌아온 것은 과연 무엇이었습니까? 두 차례의 적자시 구조조정 일방 시행, 성과는 단 두 차례, 이십삼 년간 일곱 차례 임금 동결, 평균 임금 인상률 삼 점 삼 퍼센트, 그것도 호봉 선거품 포함, 직급체계 일방 변경과 호봉 누락, 각종 복지 무차별 폐지, 지역규칙 불이행, 너무나 많은 것을 잃지 않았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 예! 동지들이여, 이제는 물러서지 맙시다. 물러서면 옛날보다 더 나빠지지 않겠습니까? 동지들 동의하십니까? 예! 이제는 조합원 동지들께서 조직적으로 단결해야 합니다. 정의로 돌입하면 개개인의 생활이 자유롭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끝까지 투쟁해 나갈 수 있습니까? 예! 그러나 우리는 한 사람도 불만 없이 조직적으로 단결해 갈 것입니다.
<laughs> 태광의 거대한 자본이 다가올지라도 죽는 한이 있더라도 싸워서 쟁취할 수 있겠습니까? 예! 동지들이요, 선봉에 서서 힘들게 투쟁하고 있는 위원장님을 비롯한 부위원장님들, 그리고 집행부 및 대의원들께 앞으로 더 고생해 달라는 의미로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.